자, 우리 수비 열심히 뛰는 거야, 열심히. 수비만 좀 열심히 해봐, 수비. 맨이네. <laughs> 저이 씨. 야, 정신 좀 차려라. 어, 드리블 치는 파워가 달라졌다. 열심히 한다. Good shot. 야, 영화 형은 옆에 무조건 슈터가 한 명 있어야 돼. 없으면 <laughs> 답답해 하더라고. 그렇지.
상호가 뜯었어?
네, 저는 역시 다쳐야 잘해. 맨이잖아, 맨. 뒤에 보고, 뒤에 보고. 우리 이따 기억해야 돼요. 슛 맞으면 안 된다고. 왜 미들밖에 없잖아. 아, 형, 저, 더, 더 못 쏘게 막아야 돼. 어. 잘못된 선택이야, 그거는. 괜찮아? 왜 뛰냐니까. 진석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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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지 마. 뜨지 말라고. 야, 가서 모션만 해, 모션만.
결론을 내고 싶어.
어디가, 이씨.
하고 있어요. 다섯 개라고? 아이 뭐야, 잘못 올라갔나 보다. 있어 있어 있어. 재고 있어 재고 있어. 아니 미안해요. 누가 아까 눌러놨나 봐. 없다.
아, 쟤는 왜 슛을 저렇게 쏘냐?
저런 씨벌.
여기서도 폼을 쏘는 지금?
라띵이야. 어, 심판 잘하는데?
여기까지 말 안 해도 되는데.
좋은데?
쟤 여기 왔다 가면 목 쉴 것 같아.
내 일주일에 두 번 하는데 형 목숨 걸고 해야죠.
와, 너무 다 내준다.
영화 형 너무 내주는 거 아니야?
스텝을 다 밟겠네.
아니 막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나는. 없다.
어, 민호 많이 줬어.
너무 잘하는데? 이뻐.
저렇게까지, 저렇게만 해주면 되지. 대회 때.
어 저희 다음부터 팀 파울이요. 샷이야? 샷으로 해. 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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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샷. 어 어차피 저희 팀, 팀 파울이에요 뭐예요? 파울 아니야?
아니, 베, 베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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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 아웃.
네, 파울이면은 자유투.
파울 아니라고!
파울이래잖아. 아 저기 심판이잖아.
터치아웃이래잖아.
아니 그러니까 저희가 파울이래잖아요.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알겠다고. 알겠어 알겠다고. 아 한 명만 좀 말하면 안 되나? 아니 콜을 안 불러. 그냥 이러고 왔는데 내가 어떻게 알아 이러고. 오펜스.
오펜스. 아이, 못 돌렸네, 씨.
아 이건 오펜스였어 근데.
아, 오펜스.
많이 올렸거든요. 슬슬 감정, 감정적으로 하는 거. 몸은 이래야 재밌지. 또 한다?
괜찮아요, 창호 형? 창호 형 괜찮아?
우리도 우리도 신매냐?
왜 휘말려요?
그냥 와. 많이 좀 있네.
정신 안 차리네. 오, 패스!
네.
파울. 올라가요. 오펜스 또 파울인데 그러면은. 들어가, 들어가. 올려. 그렇지. 수비 좀 해라. 아, 할 말이 없다, 씨. 선택 잘했는데. 다음 게임 오랜만에 십 정도에서 열심히 뛰어볼까요? 진짜 열심히 안 뛰고 있었는데, 씨. <laughs> 뛰어줘야겠다. 저 트래블 안 불어요?
완전 트래블링.
저 새끼 센터보다도 달리게 되네. 어, 우리 거야. 화이트. 까비. 잘했다.